여러분, 영어가 합격의 당락을 좌우한대요. 너무 무서운 말 아니에요? 저 이 말을 적으면서 아, 심장이 쫄깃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라는 것을 한번 보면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설문조사를 했더니 수험생분들이 가장 취약한 과목 1위로 꼽은 게 바로 뭘까요? 여러분, 답정너예요. 뭐예요? 영어겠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과목 1위 70%나 꼽았어요. 뭘까요? 여러분, 답정너예요? 영어. 그쵸, 그쵸. 네, 굉장히 좋아요. 지금 수업 분위기. 네, 합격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과목 1위 무려 90%나. 저 지금 방금 목도했어요. 실례합니다. 네, 뭘까요? 영어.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지금 같이 있는 거예요. 어머나. 그러면은 결국에 우리가 어떤 결론을 지을 수 있냐면 공무원 합격을 결정하는 과목은 바로 뭐? 여러분? 그렇죠. 뭐 결국 영어라는 소리가 되죠. 네, 그래서 제 어깨가 지금 천근만근이에요. 여러분 아마 고민스러우실 것 같아요. 영어가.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공무원 합격의 열쇠라고도 볼 수 있는 영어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 영어 어려워요. 그렇죠? 영어가 굉장히 쉬운 과목이었으면 우리는 이 자리에 없을 거예요. 우리 이때까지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영어 공부를 했는데 왜 아직까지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영어 굉장히 어려운 공부예요. 저도 아직까지도 영어가 어렵기만 합니다. 영어는 우리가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맨날 쓰지 않으면 까먹어요. 당연한 거예요. 영어가 어려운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공무원을 빨리 합격을 해야 되는데 이 골칫덩어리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라는 것을 생각하면 우선 시험이 어떻게 진행이 될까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좋습니다. 뭐가요? 시험 문제가 굉장히 적어요. 여러분, 우리 수능이나 뭐 토익, 뭐 토플 이런 거에 비하면 20개면 굉장히 적은 문항이에요. 그렇죠? 근데 문제점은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문항을 20분에서 25분 사이에 풀어야 된다라는 문제점이 있는 거예요. 그럼 거의 한 문제당 몇 분 안에 풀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쵸, 1분 안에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뭐까지 마치셔야 되냐면 OMR 마킹까지 마치셔야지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국어, 국사, 선택 과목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풀 시간이 만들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시험 시간이 빠듯한 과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제가 한번 여러분들이랑 출제 경향을 한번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어떤 영역이 우리 공무원 영어에서 가장 많이 나오나 라고 봤더니 약 50%나 차지하는 게 독해였어요. 독해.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차지하는 게 문법 문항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생활 영어라는 게 16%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생활 영어가 뭐냐면 우리 여러분 수능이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우리 수능 시험장 가면은 제일 먼저 뭐 하죠?
자, 이제 영어 듣기 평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우리 듣기 풀죠? 근데 우리 공무원 시험에는 다행히도 듣기 영역이 없어요. 대신에 A라는 화자와 B라는 화자가 대화하는 대화 지문이 들어가 있고 A랑 B랑 이런 얘기를 나누고 있거든? 근데 A가 이제 무슨 말을 하게 될까요? 요런 것들을 묻는 거. 그러니까 리스닝의 지문이 녹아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쉽게 여러분들이 와닿으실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생활 영어입니다. 그리고 약 11% 차지하는 게 우리가 이제 어휘, 단어 요런 문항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저랑 여러분들이랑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문법과 독해를 2달 동안 집중적으로 배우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 나머지 윤종호 선생님이랑 여러분들이랑 같이 생활 영어와 어휘를 공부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난이도를 한번 분석해 볼까 해요. 총 20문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그쵸? 네, 20문제 중에 가장 쉬운 난이도, 하 난이도의 문제는 약 6문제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여러분 꽤나 크지 않아요? 그래도? 쉬운 문제치고? 그쵸? 6문제나 출제가 되고, 그 다음에 난이도 중, 그럭저럭 풀만했어요. 라고 하는 문제가 가장 큰 비중, 10문제나 차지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일 어려웠던 거, 학생들이 시험 끝나고 나면은 와, 이거 뭐였지? 뭐 했어요 다? 이렇게 서로 물어보는 문제, 제일 어려운 문제가 제일 적어요. 4문제 정도가 출제가 돼서 총 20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긍정적인 거 있어요. 우리가 가장 쉬운 난이도만 다 맞춰도 우리 몇 점 가져가게요? 30점이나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중 문제까지 풀었어요. 그럼 여러분 두 개 합쳐서 우리 몇 점? 80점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나름 희망적이지 않아요? 100점 만점에 80점이나 가져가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난이도는 요렇게 배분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것을 목표로 공부를 할까요? 자, 일단 우리가 영어로 공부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학생들이 찾는 책이 바로 문법책이에요. 보통 문법책을 제일 먼저 찾으세요. 비동사, 팔품사 막 이런 거 공부하시는데 우리가 문법을 왜 공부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문법 공부 왜 해요, 결국? 문장을 읽기 위해서. 그쵸? 문장 안에 문법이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문법을 배웠는데 그냥 이런 법칙이 있대 라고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그치시면은 결국에는 독해에 적용하는 공부가 안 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독해에 꼭 필요한 문법들을 배우게 될 것이고, 또 문법을 독해에 어떻게 적용하는 공부. 그래서 문법 따로 독해 따로 아니고 두 개를 통합적으로 유기적으로 사고를 하여 통합적 사고를 가능하게 하는 게 우리 수업의 본질적인 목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휘예요. 사실 여러분 되게 뻔한 이야기인데요. 영어는 암기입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단어를 모르면 일단은 읽을 수가 없죠. 단어 뜻부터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어휘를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학생분들이 보통 기출보카 굉장히 많이 들고 다니세요. 엄청 어려운 거 막. 그런 거 여러분 들고 다니시면 뭐예요? 나는 문장 해석을 위한 단어를 모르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는 아주 처음부터 독해에 필요한 문장에 적혀있는 기본적인 단어부터 차근차근 차근차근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 또 하나 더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의 목표는 바로 뭐다? 기본반에 올라가서 우리가 아, 알아들을 수 있다. 문제를 풀 수 있게 되었어요. 이런 것들이 우리의 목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오케이? You got it? 별거 없어요, 여러분. 별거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 수업의 특징을 한번 보기 위해서 제가 이런 말들을 가지고 왔어요. 첫째, 기초만 쌓아요. 맞아요. 우리가 지금 뭐 실전 문제를 풀고 뭐 유형을 파악하고 이런 수업은 당연히 아니지만 우리가 여기서 쌓았던 문법과 독해 기본기를 가지고 어느 정도 문제에 적용을 할 수 있고 문제를 읽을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들이랑 저랑 같이 공부를 해갈 것이고, 또 하나 더 탁월한 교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인강이 아니라 현강에 오신 데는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큰 장점은 선생님들이랑 직접 만나서 모르는 것도 질문하고 뭐 고민이 있으면 같이 나누고 이런 것들이 가장 큰 특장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 굉장히 무섭게 생겼죠? 알고 있어요. 저 굉장히 싹 내가 적게 생겼어요. 알고 있습니다. 네, 많이 들었어요, 그런 말. 근데 제가 학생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반전이었어요. 선생님, 의외로 동네 누나 같았습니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편안하게 저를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랑 여러분들이랑 수업 시간 끝나고 나서 쉬는 시간에 제가 최대한 강사실에 안 올라가서 안 올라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질문 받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도 주고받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영어에 관한 고민사항을 같이 나눌까 합니다. 그래서 혼자 여러분들이 막 머리 싸매고 고민하지 마시고 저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말 한번 해보면은 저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 아니에요.